오토에임을 쓰면 잘 안 맞잖아요? 자, 오토에임을 쓰면 오히려 잘 맞는 캐릭터가 있습니다. 바로 이 녀석인데요. 그래서 오토에임만 쓰기로 했습니다. 수동 에임은 안 쓸 거고요. 예. 원래 핑크스 녹화를 하려고 했는데 그 이미 다 파헤쳐갖고 어, 아쉽게도 어, 핑크스는 어, 영원히 못 나올 것 같은 처지고요. 뭐 재밌는 거 나오면 쓰겠죠? 예. 아무튼 어, 오토에임만 써서 바이런 일단 잡았고, 이제 어 뭐 비도 있네. 슥, 슥, 아. 오, 사실 어, 왜 미플을 골랐냐 하면은 뭐 다른 캐릭터를 하면은 트로피가 날아갈 것 같아갖고 이제 컨텐츠도 찍고 귀찮은 트로피도 올리고 이제 어, 쌍으로 이득 보기 위해서. 아이고 벌써 쏟아왔냐 이거. 야, 한 놈 누구야? 야 저기, 야 저기로 쏴. 야 이러면 무시체크를 못하잖아. 야. 어, 밑으로 가서 사볼까? 어, 어 그래. 어, 어, 들어가서 쏘는 건 미친 짓이겠지? 어, 그치? 오, 야 정직한 새끼. 알. 오, 누구 오는 거 같은데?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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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오케이, 맞췄고. 오케이, 또 맞췄고. 오토에임만 쓰고 다 먹고. 오피하고. 오케이. 이거지. 이게 미플이지. 이게 오토에임이지.
뭐지?
아이 뭐야, 저기다 궁을 써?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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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어디 도망가요? 오, 오. 별로 안 기네, 뭐. 오케이. 잠깐, 궁. 아, 야, 오토에임 써. 아이, 버려. 아이. 오. 이게 여러 판을 해보니까 알겠네. 그냥 미플이 사기구나. 왜 점수가 오르나 했네. 아니, 세상에 오토에임만 썼는데 점수가 올라나. 얘는 사기캐가 맞아. 얘는 사기캐가 맞는데, 어, 그냥 애매한 거야. 어떻게 평타에 유도타를 넣을 생각을 했을까? 야, 정말 대단해. 맞아, 다에너지.
와, 잠깐, 다이노, 다이노 만나면 안 되겠다. 다이노 만나면 난 못 때리네? 어우, 세상에나. 어, 와봐, 와봐. 어, 와봐. 너 오면 내가 가젯으로 끊어줄게. 어, 와봐. 안 와? 버려. 아, 따라오네. 아. 아. 아, 수동의 힘. 아. 아이, 버려, 버려. 오. 하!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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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오케이. 한 놈 아까 그 러프스, 러프스? 러프스. 어, 걔 맞지? 오. 오. 아, 못 잡아, 못 잡아. 저 포, 포기해, 포기. 어, 버려, 버려. 저 절대 못 이겨. 오케이, 이 등. 아마도 막판이 되지 않을까 싶은, 어, 그런 판이네요. 예. 지금, 어, 한 시간 반 했거든요. 한 시간 반 동안 오토에임만 쓴 입장으로서는, 어, 아주 힘들어요. 아, 힘, 그, 어, 편한데 힘들어요. 뭔 말이야? 그 편한데 힘들고, 이제 부시 안에 체크를 못해갖고, 미칠, 미칠 것 같아요. 아, 그, 예. 이게 오픈맵에선 사기가 많은데, 그, 한 칸 벽, 한 칸 벽 있는 데서 이제, 어, 애가 휘어갖고, 안 맞아요, 이게. 이거 편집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이거를 살릴 수 있을까? <laughs> 이게 영상을 살리려면은 제가 말을 많이 해야 되는데, 한 시간 반 동안 말을, 할 말이 다 사라져갖고, 이게, 어, 예. 어쩔 수 없죠. 예. 와, 뭐야, 대리? 어, 잘 가고. 오. 이럴 땐 좋아. 이럴 땐 좋아. 근데 부시 안에 들어간 애들 맞출 때는, 어, 못 맞춘다. 어, 체스터? 어, 체스터 어서오고. 체스터도 이제 얘가 판정이 넓어갖고, 어, 가까이면 다, 다 맞고. 아, 괜히 깔았다. 아, 아, 이제 궁극기도 이게 오토에임으로 하면은 제자리에 깔더라고요. 이게, 이게 괜찮은, 아, 좀 낫긴 한데, 어. 조금 이제 사람한테 던져줬으면은 좀 더 낫지 않았을까 싶은데, 어, 예. 그래도 이게 막판이니까, 어, 최대한, 최대한 일 등을 목표로 하는 방향으로, 예, 좀 사려, 어, 좋게 말하면 사려있는 거고, 이제, 예. 자, 다섯 명? 어, 다섯 명이 이 안에 있는 거야? 어, 잠깐만. 에드거가 셸리를 잡았어? 엔즈, 게일, 에드거, 다, 엔즈 잡혔고, 에드거, 에드거 내 위에 있나? 어, 어, 아, 진짜 했잖아. 아니, 나 지금, 으, 어, 아, 아, 이렇게 오토에임으로만 플레이하기를 해봤는데, 예, 이게 미플이라서 트로피가 올랐지, 이제 다른 애들로 이제 오토에임을 막 갈기면은 어, 트로피가 떨어진다.
어! 아,
제가 뭐 걸지는 않을 거지만 어쨌든 오토에임만 쓰기였습니다.
아, 참.
감사합니다. 예. 예.
Skill achievement unlocked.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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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아.
Of rule seven four nine. Loser.
오케이, 너 일로 와, 일로. 오, 어? 아, 소금통. 오, 아, 그리프? 한 대만 때리면 되는데. 오, 아, 잠깐만, 한 대만. 한 대만 더. 딱. 어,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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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하, 하, 하. 오케이, 이걸 오냐. 아유. 오케이. 자, 그럼 여기 중앙. 오, 오, 오. 뭐, 뭐 좋아했어요, 저거? 뭐야, 칼이 다 익었어?